아, 그,
아, 누구세요?
누구세요?
빡세네, 나는.
배터리가 없다고?
또 딴소리 하고 있어, 김조정. 그치, 루이.
김루이. 김루이예요? 이, 이 큰 통에 든 건 뭐야?
몰라?
플라스틱 통에 든 건 루이야? 그건 뭐야? 어? 어쩌? 어쩌? 어쩌?
쟤도 좀 물려야지 이제.
어쩌?
물려야지.
귀여워.
내 20만 원.
20만 원 없는데 나?
빡 들어버려.
뭐?
딱 차오.
보, 아니요, 보자마자 20만 원 달라래?
나 20만 원 없는데?
어항 얘기하는 거야 어항?
루이 물고기 어디 갔어? 루이 물고기?
루이야, 언니 보자마자 20만 원 달라고 왜 그러는 거야?
어항 사달라나 보네.
냠냠. 쟤는 먹을걸?
그 몰라.
응? 뭐라고? 뭐라고? 뭐라고?
그 사이 확 취했을 때 물리는지. 승질나.
이렇게 강아지들 인스타 보니까 이렇게 참, 어, 무서워. 안 해야겠다.
짱아, 너만.
불안한겨. 봐. 어, 뭐야?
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.
너, 너는 왜 입주자 대표회의 안
네.
해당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는 2023년 결산으로 확정된 관리비 절감 적립금에서 종량제 봉투를 구입하여 각 세대에 20리터 종량제 봉투 실시하게 되었습니다.
나가? 너는? 무서워. 어, 무서워.
아, 그래서 봉투가 있었구나.
종량제 봉투
아, 저기, 어, 저기,
어제 사연 받았어.
뭔 봉투?
짱아는 맞잖아.
오셔서 가져가
종량제 봉투.
그럼 저 마트에서 이제 못 쓰는 거야, 사서?
주시기 바랍니다.
몰라?
아니 아니.
왜?
아니, 종량제 봉투가 있길래 저기 뭔가 했더니 그 입주자 회의에서 뭐 돈이 남아줬나 봐. 루이 갔다 왔어, 루이가?
아, 그, 너 왜 안 갔어?
루이가 사인하고 왔어?
우리, 이, 이, 이 가족을 대표하는 네가 갔다
내 가, 나, 나,
아, 루이가 가갖고 사인했대.
와야지. 너 갔다 왔어? 네가 종량제 봉투 얻어온 거야?
응,
너가?
응.
아닌 것 같아.
루이가 가서 사인하고 왔어?
건의 좀 하고 왔어?
아, 그거,
어? 건의 좀 했어? 할 말 다 하고 왔어?
내년엔 입주자 대표 나가, 루이야. 루이가.
동대표 동대표.
동대표로 나가, 루이가.
지금.
<laughs> 루이가 나가, 내년에는. 알았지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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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루이가 내년에 동대표로 나가. 루이는 할 수 있다.
배고파. 들어가, 빨리, 김루이. 어, 고구마 물 먹었어?
그, 나뭐.
어, 야무지게 드셨네.
가자, 이제 얼른. 가자.
오, 배고파. 당 떨어져.